안녕하세요. 호랑이 차트입니다. 어제도 어, 많이 하락했습니다. 미국 시장이. 네, 그래서 정말 어, 대파, 대하락의 시작이 어제가 아니었나, 아니면 최근 며칠이 아니었나라고 생각하실 수 있지만, 다시 한번 말하지만 어, 한파동 남았습니다. 그래서 전 그 한파동을 위해서 어, 분할 매수 그리고 줍줍하시는 추천을 드릴 거고요. 그 지지선이 어딘지 설명을 드릴 예정입니다. 그리고 이런 지지와 저항선에 대한 얘기는 요번 주가 마지막이 될 것 같고요. 아마 그 좀 더 자세한 이런 정보들은 그 멤버십을 요번 주 토요일에 오픈할 예정이라서 그때 이후로 정확히 화, 화, 확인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그래서 요번 주 금요일까지는 기존에 하던 대로 차트 분석 방송 시작을 할 거고, 세부적이고 자세한 설명을 드릴 예정입니다. 하지만 그 이후부터는 멤버십 진행할 예정이고요. 어, 가장 하위 단계의 멤버십을 이만 원으로 생각을 하고는 있습니다. 그래서 이만 원만 뭐 한 달에 이만 원 투자하셔서 좋은 정보 가져가셨으면 하고요. 이게 결코 부담스러운 가격이 아니라고 생각을 하고는 있어요. 그 이만 원 정도면 일주일에 커피 한 잔 정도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요즘에 막 다른 유튜버 제보라든가 아니면은 그 악플 다시는 분들이 있어요. 근데 저는 이게 하나의 추천이고 저의 의견일 뿐이지 뭐 절대적으로 맞는다라고 한 적은 없어요. 항상 틀립니다. 하지만 제가 운이 좋게도 뭐 아이온큐 오십사 달러 최고점이었던 거 맞췄고요. 이런 분석을 통해서. 그리고 엔비디아도 백십오 달러 지지, 그리고 백오십 달러가 최고점이라는 거를 이런 방법으로 맞췄지 않습니까? 근데 그것도 사실 운이긴 해요. 하지만 이런 분석 방법에서 가능성을 발견하자라는 얘기지 이게 백 퍼센트 맞는 얘기는 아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 얘기를 참고만 하실 뿐인데 이 참고에 대해서 뭔가 조금 적극적으로 토론을 하시고 싶으시거나 아니면은 이, 이런 정보를 참고만 하시고 자신의 투자에 도움이 되시길 바라는 분들만 멤버십 가입을 하시면 되지, 그냥 어중이 떠중이로 이렇게 보시는 정보는 아닌 것 같아요. 저도 이, 이 분석을 위해서 시간 투자 많이 하고, 어, 정말 고심에 고심의 끝에 말씀을 드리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어, 그런 점을 감안하셔서 멤버십도 어느 정도 동의를 해주셨으면 하고요. 만약에 뭐 멤버십이 아니더라도 저의 매일 방송은 아마 되게 그 일반적인 장세에 대한 흐름에 대한 설명, 그리고 중요 뭐 지지는 언급드릴 수는 있, 있겠지만 뭐 자세한 설명은 드리진 않을 것 같습니다. 아마 지금 보시는 것들은 이런 선이나 이런 것들은 멤버십 정도가 되겠지만, 만약에 이거 못 보게 되면 이런, 이런 차트에서 보시게 되거든요. 그러면 이 허공에 떠 있는 차트를 설명을 뭐 어느 정도의 흐름과 어느 정도의 이제 일반적인 이슈들에 대해서는 말씀드릴 수는 있어도 이러한 자세한 설명은 멤버십에서 확인을 하실 수 있으시게 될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여러분들도 어, 이런 점 참고하셔가지고 오히려 제 멤버십이 돼주셔가지고 좋은 정보, 그리고 도움되는 정보, 세세한 정보 가져가셨으면 합니다. 그래서 앞으로 한 삼 일 정도는 계속해서 진행해왔던 방식대로 진행할 예정이고요. 어, 그래도 그 돈을 내고 구독하신 분들이 정말 많은 도움이 되신다고 하면 꾸준히 구독을 하시겠죠. 네. 그런 거를 노리고 저 또한 노, 그 꾸준히 노력을 할 테니까요. 그거는 양쪽이 모두 상생하고 서로 발전하는 기회가 될 수 있을 거라고 저는 보고 있으니, 어, 그런 거에 대해서 뭐, 뭐, 어, 격려와 응원을 조금 부탁을 드립니다. 그래서 다시 돌아가 오늘 나스닥을 설명을 드린다고 하면 그 큰 하락이 왔다고 하더라도 저는 이 차트를 다시 크게 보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지난달에 뭐 최저점이었던 이제 이만 칠백은 사실 이 삼파동의 영 점 오 되돌림이었고요. 이거 재차 되돌렸다가 다시 올릴 수도 있고, 아니면은 그 저점인 이만 이백오십까지 떨구고 올릴 수도 있어요. 그래서 다시 크게 보고 조급한 마음 갖지 않고 여러분들도 편안하게 매매할 수 있도록, 어, 조언을 드릴 예정입니다. 그래서 사실 이거 그 이평선만 보면 여기 이평선의 그 이평선의 백이십일 선이거든요. 그 백이십일 선을 지지해주는 모습이 나왔고요. 이 지지는 최근에, 어, 며칠간 계속 있었던 모습이긴 합니다. 근데 이거 무너뜨리면 다시, 어, 어떤 분들은 주봉을 보겠죠. 주봉을 보면 요 밑에를 보실 수도 있어요. 왜냐면 여기 팔월 오일 그 엔캐리 사태 때 여기를 찌르고 올렸거든요. 뭐 지지하고 올리지도 않았고 찌르고 올리고, 여기 언제야? 시월 이십삼일 같은 경우는 무너뜨리는 날도 있습니다. 이평선은. 하지만 이런 것들은 그냥 보조지표로만 참고를 하는 정도라서 그냥 지금 뭐 이평선 근처에 왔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거보다 더 찌를 수 있다라는 거, 더 밑으로 내려올 수 있다라는 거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내려온다 하더라도 맘 편히 먹고, 어, 우리의 손절선만 잘 지켜주면 올라갈 수 있다. 마지막 파동 진행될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직전 저점을 갱신할 수도 있고요. 이 저점을 이은 요 선을 지지하고 올라갈 수 있어요. 그래서 오늘 기준으로는 이게 이만 구백을 지지하고 올릴 수 있는 가능성도 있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마찬가지로 티큐큐큐도 그런 면에서는 다시 매수 포인트가 온 게 아닌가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칠십오 달러가 일 차 매수로 본다고 하면 이 차 매수는 칠십 달러에서도 볼 수 있거든요. 만약에 오면 이거 매수했다가 다시 오 파 상승, 나스닥 상승할 때 오 파 상승하는 모습 나올 거라고 저는 보고 있고요. 칠십오에서도 적은 비중으로 들어갔다가 뭐 떨어지면 뭐 파동이 카운트가 무너져서 또는 지지선을 무너뜨려서 손절각이 나오면 손절을 하고, 그 비중에 뭐 한 저는 십 퍼센트 정도 생각, 십이 퍼센트, 십삼 퍼센트 정도 생각을 하는데, 지금 갖고 있는 현금 포트에 굉장히 한 십에서 십이, 십 퍼센트 이하로 매수를 하셨다가 다시 여기 지지하는 거 보고 익절하시는 것도 나쁘신, 나쁘지는 않을 것 같긴 해요. 더 떨어진다면 칠십 달러에서 또 비중 늘려서 매수하시는 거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저희 같은 거-, 개미 그리고 호차분들은 무기가 이런 분할 매수와 줍줍 그리고 포트폴리오에 저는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절대 몰빵하지 마시고요. 중요한 돈으로 투자하지 마세요. 예. 그래서 티큐큐큐도 다시 매수 포인트 오면 우리는 여기서만 또 분할 매도하면 팔십삼 달러에서 매도하면 칠십 달러에서 사서 팔십삼 달러에서 매도하면 이십 퍼센트 수익이잖아요. 이런 것만 반복을 했던 게 지난번에 반복을 했었죠. 여기서도. 여기서도 뭐 칠십팔 달러에 매수해서 팔십팔 달러에 매도하고 다시 또 여기 밑에서 매수해서 또 팔고 했던 적이 있었습니다. 그런 거를 생각을 해봤을 때 여러분들도 그렇게 매수 매도해 나간다고 하면 그 이 단일 종목이 크게 상승하지 않아도 여러 번 매수 매도하는 걸로 뭐 이십, 삼십 퍼센트 한 달 내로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 네. 다음은 오늘 가장 중요한 엔비디아죠. 엔비디아는 오늘 끝나고 실적 발표가 있습니다. 일단 엔비디아는 실적 발표가 하면 항상 떨어졌어요. 실적은 항상 좋았거든요. 사람들의 엔비디아를 바라보는 눈높이와 그리고 기대감은 항상 높았습니다. 그래서 지난 십일월에도 최고점을 찍고 내려왔고요. 그게 저는 뭐 엔비디아 실적이 안 좋아서 떨어질 거다라고 예상을 했던 것이 아니라 차트상 오파가 마무리된 시점이 백오십이 달러 정도였으니까 여기서 매도하시라고 해가지고 예, 이걸 피할 수 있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운이 좋게도 재차 반등하면서 백오십 달러 또 줬, 줬는데 이때도 물량 줄이셨으면 좋은 이득 보셨을 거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전에도 언제야 구월, 팔월 이십팔일에도 실적 발표하고도 고, 거의 고점에서 다시 하락하는 모습 보여주기는 했습니다. 그리고 다시 상승은 하였지만 네, 하락하는 모습은 계속 보여줬고요. 뭐 여기에서 특히 뭐 오월에서는 증가하는 모습을 보여주긴 했지만 이때는 눈높이가 별로 크진 않았었던 것 같기도 하고 엔비디아가 굉장히 이게 그 거버넌스, 그 목표 발, 목표치보다 더 높게 나와서 그래요. 예상했던 것보다 항상 상회하는 모습 보여줬었고, 그리고 와이오와이로 따져서도 굉장히 뭐, 뭐 백 퍼센트 이상의 수익을 나-, 내면서 그 함에도 불구하고 실적 발표하면 항상 떨어졌거든요. 네. 그때 뭐 블랙웰 이슈도 해결되지 않은 것들도 있고 하는 이런 모습들 보여주면서 하락하는 모습을 보여주긴 했습니다. 이런 추세라면 다시 하락할 수도 있지만 상승한다 하더라도 여기 고점에서 지지하는 모습, 저, 뭐야, 저항하는 모습 나올 수도 있어요. 백사십 달러에서. 그래서 만약에 또 반등 준다면 백사십 달러 매도했다가 다시 또 떨어지면 뭐 다시 주우시는 걸로 진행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엔비디아는 뭐 이전에도 반복적으로 말씀드렸다시피 하락 추세에 있는 조정 파동 중이고요. 그리고 저는 살 때는 지금 여기 올라갈 때는 지금 백십팔 달러에서 많이 구매를 해가지고 지난번 큰 하락이 와서도 백십팔 달러를 지지하면서 다시 백십오 달러까지 떨구는 척했지만 여기 다시 지지해서 올라갔거든요. 근데 여기서 다시 여기서 대부분 백십, 백삼십팔 달러에서 매도를 하신 물량이 많아서 이거 다시 저항 맞고 떨어지면 뭐 백십팔 달러 떨어지고 백십팔 달러 떨어져서 백십오 달러 무너뜨리면 백 달러도 보이는 상황이니까요. 이런 것들 잘 확인하시면서 대응하셨으면 합니다. 다음은 테슬라입니다. 테슬라도 저희가 기다렸던 삼백십 달러 왔죠. 추매하신 분들은 저는 좋은 매수 하셨다고 생각을 하고 있, 있고요. 어저께 팔 퍼센트나 하락하면서 굉장히 큰 폭으로 확대했고 이런 지지선들을 크게 뚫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거 이백칠십이 달러 만약에 오면 삼 차 매수 보고 만약에 <laughs> 정말 이상해져서 이거 손절 쳐야 된다 그러면 여기서 한 오에서 십 퍼센트 정도 잡고 또 손절을 치시는 게 좋을 거라고 저는 보고는 있습니다. 네, 하지만 테슬라도 결국에는 오 파 남아 있습니다. 그리고 전고점 다시 진행될 수 있는데 여기서 잘 줍줍하셔야 돼요. 제 정말 좋아하는 친구가 한 명 있는데 제가 이 차트 설명해주고 삼백십까지 기다려라 그랬더니 엊그저께 삼백삼십오에서 매수하셨더라고요. 굉장히 큰 돈을 또. 그래서 굉장히 오늘 떨어 하락하는 거 보고 굉장히 큰 후회한다라고 얘기를 해주고 있는데 제가 이렇게 매번 얘기를 해도 사실 대응은 각자 하시는 게 맞습니다. 하지만 그리고 뭐 제가 뭐 올라갈 때 뭐 여기까지 안 주고 올라가는 경우도 있잖아요. 그, 그런 거에 대해서 말씀을 못 드려서 진행은 하지만 우리는 정확히 기준을 세워서 거기에서 이제 분할 매수 진행해야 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또 현금 남으신 분들은 이백칠십이 달러 떨어져도 아무런 문제가 없어요. 이백칠십이 달러로 떨어졌을 때 매수하면 그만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적극적으로 분할 매수 추천을 드리고요. 항상 현금 보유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마지막 테슬라 오 파 나올 거 저는 반드시 기다리고 있습니다. 개인적인 <laughs> 의견이니까요. 네. 하지만 이백칠십이 달러를 안 주고 올린다고 해서도 저희는 억울한 게 없는 게, 저희는 삼백오십 달러에서 이미 샀고, 삼백육십일 달러에서 샀고, 삼백오십일 달러에 샀고, 삼백십 달러에 사서 한 삼백삼십 달러가 평균 매수 단가라고 본다고 하면, 이거 다시 올라간다고 하면 삼백삼십 달러에서 이상만 돼도 저희는 익절이잖아요. 그런 와중에 저희는 물량을 덜 매수했다는 것이 억울해서 급하게 또 추격 매수하고 이러면 또 하락 맞아요. 그렇기 때문에 어, 그런 것들은 그냥 익절을 즐기시고 관망하는 자세로 또 태도 돌-, 전환해서 예, 해야 계좌가 늘어날 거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어, 제가 할 수 있는 건 이렇게 주요 지지선, 가능성 높은 선을 말씀드리는 것밖에 없지만, 그런 것들로 통해서 마음 같이 추스리고 이 상승에 대한 즐길 준비 잘 하셨으면 합니다. 다음은 팔란티어입니다. 팔란티어도 뭐 백이십 달러에서 사실 백 달러까지 올라갈 걸로 예상했던 팔란티어가 백이십 달러까지 올라가서 저도 굉장히 많이 놀랐고요. 근데 이거 다시 하락해서 기회 주잖아요. 지금 팔십, 팔십칠 달러면 여기서 지지 나와야 됩니다. 그리고 그 여기 육십 일 선이죠. 육십 일 평균선에서 또 다시 또 지지 나올 수 있으니까요. 그럼 팔십칠 달러에서 또 우리의 포트폴리오로 포트 나눠서 팔십칠 달러에서 분할 매수하시면 이거 올라가면 되고, 아니면 여기 손 지지선 이하로 떨어졌을 때 손절하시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팔란티어도 어, 저희가 매도한 구간보다도 더 아래로 떨-, 떨어졌기 때문에 오히려 지금 좋은 구간이에요. 왜냐면 백 달러에서 매도하신 분들은 여기서 다시 매수하는 거 나쁘지 않다라고 봅니다. 예. 그러면은 물량이 뭐 한 이십 퍼센트 또 늘어날 수도 있고 하는 기회가 또 찾아왔습니다. 이것도 사 파 조정 와-, 완료하고 오 파 올리면 또 여기서 매도하면 계좌가 늘어납니다. 이렇게. 예. 우리는 시간과 이렇게 시간과 근성을 잘 태우면 익절하실 수 있으십니다. 다음은 브로드컴입니다. 브로드컴은 다시 떨어져서 이거는 익절하지 못하신 분들이 있을 거라고 생각하는데 아직 크게 사 파 조정 중에 있다라고 저는 보고 있어요. 그 사 파 조정 끝나면 마무리 오 파 올라갈 거 보고 있고요. 그거 나스닥 오 파와 시가, 시계가 맞춰져 있다면 이것도 익절 이백오십 달러 이상에서 서서히 익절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즉 사 파 기간, 조정 기간 주고 있는 거라고 생각을 하고는 있어요.
그래서 저희도 그때 이백사 달러에서 사신 분들 있을 거고, 그러면 이백사 달러에서 못 사신 분들은 여기서 다시 매수를 보시고 또 떨어지면 백구십삼 달러에서 매수를 보시는 거 이 차 매수 추천을 드립니다. 다음은 어, 슈퍼마이크로 컴퓨터고요. 슈퍼마이크로 컴퓨터는 어, 굉장히 큰 폭으로 상승해서 이거 어, 놓쳤다라고 생각하면서도 다시 조정 구간 준비다. 그래서 사십육 달러 이 차 매수 구간, 그리고 사십일 달러 삼 차 매수 구간이에요. 이거 굉장히 큰 폭으로 증가했기 때문에 삼 파도 큰 폭으로 증가할 거라고 예상이 되고 있거든요. 그렇다고 물량 많이 태우지 마시고요. 이것도 예, 어닝이 이렇게 좋은 상황은 아니, 아닌 것 같네요. 그래서 뭐 큰 폭으로 떨어졌다라고 얘기할 수도 있지만, 이거 여기서 이 이슈로 매도하신 분들 물량 여기서 다 털고 올릴 수도 있어요. 예, 그건 알 수 없습니다. 하지만 그 지지선에서 우리는 추-, 분할 매수 추천을 드리는 구간 말씀드렸습니다. 다음은 속쓰리입니다. 속쓰리도 말씀드렸죠. 여기서 이십오 달러에서 매수하신 분, 분들 삼십 달러에서 일 차 매도 했고요. 다시 또 이십오 달러에서 그 물량 그대로 사신다면 물량 늘어날 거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이거 삼각 수렴 형태고요. 곧 위로 갈지 아래로 갈지 한 방향 나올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이거 좀 더 크게 보면 삼각 수렴 형태가 명백히 보여요. 근데 제가 이전에 말씀드린 거는 또는 요 parallel 채널을 기준으로 봐도 삼각 수렴에서 계속 맞아떨어지는 모습 보여주고 있죠. 그러면 어느 정도에서는 발산을 해줘야 됩니다. 네. 네. 그러면 여기서 한 번 더 떨굴 수도 있어요. 네. 떨궜다가 요 밑에서 올리는 모습 나올 수 있거든요. 그러려면은 이게 삼각 수렴이 밑으로 발산할 수 있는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속쓰리는 물량을 줄이시면서 진행하시는 거 나쁘지 않다라고 보고 있고요. 만약에 이거 끝까지 버티다가 삼각수렴 버티다가 나스닥 하락 파동과 맞물린다 그러면 이거 밑으로 발산하는 경우 생길 수 있으니까요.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다음은 아이온큐도 기회 다시 왔습니다. 저는 심지어 사십사 달러에 또 매수, 아, 매도 진행하라고 말씀을 드린, 여러 번 말씀드렸고요. 이거 다시 또 들어오면 일 차 삼십 달러, 이 차 이십팔 달러, 삼 차 이십오 달러 진행할 수 있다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물론 더 떨어지면, 어, 조금 기다렸다가 올라오는 거 진행하셔도 괜찮다라고 보고 있어요. 이거 대파동의 일 파라서 이 파 조정 길게 간다 하더라도 저는 삼 파 한번 나오고 나스닥 하락 시계와 맞기를 바라고 있긴 하지만 그렇게 될 것 같진 않고 오히려 이 파동을 길게 줄 것 같아요. 그러면 이런 것들은 뭐 이십구 달러나 이십팔 달러에 사놓고 모른 척 있어도 될 것 같긴 합니다. 아이온큐는 양자 컴퓨터의 대장이고 언젠간 양자 컴퓨터는 쓰이고 확대될 거고 그런 것들 고려했을 때 지금 한 백만 원 뭐 현금의 십 퍼센트 오 퍼센트 이렇게 가지고 계시는 거 나쁘지 않다고 보고 있어요.
마찬가지로 리게티 컴퓨팅도 일 차 매수 구간 왔고요. 구 달러, 이 차 칠 달러인데 아이온큐와 맞춰서 흐름 이어질 거로 예상이 되니 리게티 컴퓨팅도 뭐 급하게 매수를 하시거나 이러실 필요는 전혀 없으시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오늘도 이 정도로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오늘 장 잘 대응을 하시기 바랍니다. 아무래도 엔비디아는 장 끝나고 발표가 있기 때문에 그 전까지는 어떤 흐름을 보여줄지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엔비디아도 결국에는 그 장 발표를 하더라도 그 지지와 저항선에서 저희는 진행하면 된다. 다만 속도가 빠를 뿐이다라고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도 저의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